네, 여름에 생각나는 꽃이 바로 이 해바라기죠. 이번 주 주말은 이곳 강주 해바라기 축제 현장으로 다녀오시는 것은 어떨까요? 네, 경남의 장맛비는 사실상 끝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는 구름량이 많아지겠고요. 여전히 폭염주의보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내일도 덥겠습니다. 다만 북서 내륙을 중심으로는 오후 늦게 소나기가 지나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위성 영상입니다. 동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현재 대체로 맑은 하늘이 드러나 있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네, 이미 3일째 폭염주의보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낮 기온이 크게 오르면서 폭염특보 지역은 더 확대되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양산이 32도, 창녕은 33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서부 지역입니다. 장마가 끝난 후 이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사천이 32도, 거창은 30도로 어제보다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내일 소나기가 내릴 때 천둥 번개를 동반하며 요란스레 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주에는 뚜렷한 비 소식은 없습니다. 날씨였습니다.